안녕하세요. 오늘은 집에서 혼자 먹는 감자탕 준비했습니다. 하, 우거지 감자탕이에요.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와, 김 나는 거 보여요? 음. 오랜만에 어머니가 해주신 감자탕. 어, 어머니가 이제 묵은지를 먹을 거냐 아니면은 우거지를 먹을 거냐 처음에 물어보고 우거지를 먹는다 했어요. 우거지가 약간 더 담백하고 깔끔한 맛인 것 같습니다. 묵은지도 좋아하는데 오랜만에 우거지가 땡기네.
음. 아, 우리가 가지고 가위로 조금 가져왔습니다.
제가 지금 리얼 먹방이다 보니까 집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할머니가 옆에서 저 먹는 걸 지켜보고 계세요. 네, 할머니만 보시고 저만 이렇게 먹느냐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할머니 먼저 드셨습니다. 제가 나중에 먹은 거예요. 혹시 불효자로 오해하실까봐. 아, 잘 먹었습니다. 마지막은 해독 주스. 비트랑 사과, 당근, 토마토, 요구르트 뭐 여러 가지 이렇게 갈아가지고 항상 아침마다 마십니다.